사도 바울이 어, 그의 이제 사역을 이제 마무리하지요. 어, 그의 사역을 마무리합니다. 어, 그리고 지금 예루살렘 성을 향해서 올라가요. 많은 사람들이 가지 말라고 해요. 가지 말라고, 그죠? 많은 사람이 가지 말라고.
네.
고난이 있을 것을 그들도 얘기를 해요. 근데 자신이 알아 몰라요?
알아요.
알죠. 어, 자신이 알아요. 여기 오늘 이십 장 이십삼 절을 보면, 이십 장 이십삼 절을 보면 오직 성령의 각성에서, 각성에서 그 가는 곳마다 말씀하신 게 내게 증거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뭐 한다?
기다린다.
뭐가 기다려요?
결박과 환난이.
아니, 결박과 환난이 뭐해? 기다리고 있는 게 뭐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기다리고 있는 게 뭐예요?
결박과 환난이요.
기쁨이요? 좋은 일이요?
아멘.
여러분, 우리는 소망을 가져요. 무슨 소망 가져요?
응.
어떤 소망 가져요?
천국 가는 소망.
여러분, 기쁨의 소망. 그쵸? 잘 될 거야.
<laughs>
그쵸? 예, 세상에서 말하잖아요. 아, 잘 될 거야. 아, 그런 이 희망.
아멘.
그게 모든 사람들이 갖는 희망이에요. 소망이에요. 근데 사도 바울은요, 앞에 뭐가 있어요?
아멘.
환난과 결박과 환난이 뭐예요?
응.
기다리고 있는 게 결박과 환난이에요. 그러면 도망가고 싶겠지. 여러분, 결박과 환난이 있는데 가고 싶겠어요?
아니요. 나 도망가요.
가고 싶겠어요? 가고 싶지.
도망가고
아, 지금도 힘들어 죽겠는데. 여러분, 지금, 지금 바울이 가오, 걸어온 이 길은 그러면 기쁨과 즐거움 아니었어요. 그렇죠? 매맞고 갇히고 어렵고 힘들고, 그렇죠?
저요.
그런데 또 기다리고 있는 게 뭐예요?
결박과 환난이요.
응? 결박과 환난. 이게 앞에 있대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은 가지 말래요. 그렇죠? 올라가지 말래요. 그냥 여기서 이, 이 터키나 그리스에서 복음을 전하며 살아. 얼마나 복돼 그게. 여기서 사역을 마치는 게 복돼, 더 하는 게 복돼요. 많은 사람들은 더 하는 게 복되다고 생각을 해요. 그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사도 바울은요, 아니에요.
그건
왜? 누구의 뜻을 아니까.
하나님
이게 중요해요. 누구의 뜻을 알아요?
아버지
그러면 올라가는 곳이 저 활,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는 그곳으로 가는 게 내 뜻이요, 주님 뜻이요?
주님 뜻이죠.
그냥 사도 바울이 고난당하고 싶어서 그냥 아주 뭐한 사람, 그런 사람도 아니잖아요. 예? 그런데 또 가야 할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 말씀이죠.
많았어요. 하나님 성령께서, 그저 성령께서 이끌고 가시기 때문에 그곳으로 가는 게 누구의 뜻이에요?
아멘.
아버지 뜻이요, 성령의 뜻이에요.
아멘.
예, 이제 그곳으로 가요. 가면서 이제, 예, 그가 이제 이 그리스부터 시작하죠. 이제 그리스 마지막 그 삼 차, 예, 지역, 그 삼 차 여행의 마지막 지역던 그 아가야 고린도 지역, 지역에서부터 이제 쭉 다시 이렇게 뒤집어가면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에베소까지 왔는데 에베소는 안 들려. 그리고 밀레도로 그 에베소 사람들을 뭐해요? 장로들을 예, 오게 해요. 왜? 안 들어가고 싶어서. 왜 안 들어가고 싶을까?
거가 흔들리고
예, 거기 가면 뭐 할 수 있어요? 마음이 뭐 할 수 있어요?
변할까 봐.
왜? 에베소 교회는 사도 바울이 참 오랜 세월, 그 오랜 시간, 그렇죠? 오랜 시간 에베소, 에베소에 머물면서 그곳에서 그들을 가르치고, 예, 예, 두란노 서원에서 얼마나 많은, 그렇죠? 예, 거기서 많은 제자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나누고 아주 예, 재밌게 목회한 곳이 어디요? 여러분 진짜 재밌게 목회한 곳이 여러분 에베소예요. 그렇죠? 이 고린도 교인들은 말 진짜 안 들었거든. 그렇죠? 당짓고, 예, 예, 또 죄짓고 범죄하고 뭐 하지 말라는 거야. 이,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서도 많은 오랜 시간이 보냈지만 여전히 가장 좋은 곳이 어디? 에베소예요. 왜? 에베소 사역은 재밌었어요. 그렇죠? 예, 재밌었어요. 가르침도 재미있고, 예, 음, 그런 곳이에요. 그러니까 마음이 뭐해? 거기 있지, 그렇죠?
변할까 봐.
에베소 교회 교인들하고 많은 시간을 함께 보냈으니까. 그러니까 거기 가면 뭐해? 예, 발, 예, 붙잡힐 수도 있을 것 같아.
예루살렘 못 가.
왜? 마음이 뭐 할 것 같아요? 예? 가보면 또 마음이 흐트러질 것 같아서, 예, 에베소는 패스하고 어디로 가요?
흔들리.
밀레도로 가서 에베소의 장로들을, 거기 교인들을 불러내려요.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렇죠? 그들을 향해서 눈물과, 예, 오늘 그 에베소 교회 교인들과 성도들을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그냥 쉬지 않고 그들을 위해서 일하고 눈물로 뭐 했어요? 사역했잖아요. 그렇죠? 그 너희들이 알지 않느냐. 이젠 내가 나의 갈 길을 가는데 삼십이 절 본문으로 갑니다. 지금 내가 너희를 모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뭐하노니?
부탁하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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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어떻게 세운 교인들이에요?
자기
여러분 이 에베소 교인들을 예 세우기 위해서 사울이 얼마나 눈물을 흘렸어요.
주여.
아까 뭐 재밌게 뭐 사역했다는데 예 재밌게 했지만 그들을 위해서 눈물도 흘렸고 애쓰고 힘써서 에베소 교회를 세웠잖아요. 할렐루야. 이 에베소 교회를 세웠잖아요.
아멘.
그런데 내가 이제 떠나요. 사도 바울이 떠나요. 그렇죠? 그런데 어떻게 그들을 두고 이 에베소 교회 교인뿐 아니에요. 그렇죠? 예, 사도 바울이 일 차, 이 차, 삼 차를 통해서 세운 모든 교회와 성도들 다 이 말씀 앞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왜 어떻게 여러분 그들을 두고, 예? 환난과 결박이 기다리고 있는 에, 예, 예? 그 예루살렘으로 갈 수 있고, 그는 알아요. 그는 알아요. 그 예루살렘이 끝이 아니라 로마로 갈 것을 알아요. 왜? 소망한 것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난 뒤에 다시는 뭐해요?
못 돌아와. 그렇죠?
음.
거기서 순교해요. 그래서 그들에게 했잖아요. 내가 다시는 너희를 얼굴로 볼 수는 없을 것이다. 알아요, 자기도.
아버지.
그런데 어떻게 그 성도들을 두고 가? 아까 말했잖아요. 눈물과 애씀과 힘씀과 때로는 매맞음을 통해서 세운 교회요 교인들이잖아요. 예? 근데 그들을 어떻게 두고 가요? 두고 갈 수 있는 이유가 오늘 본문의 말씀이잖아요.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아멘.
아멘.
아니, 여러분 누구한테 부탁해야 돼요? 아, 주님께 부탁하노니. 이 성도들을 주님께 부탁합니다. 아버지께 부탁합니다. 이게 아니라 뭐에 부탁한다고요?
은혜.
은혜의 말씀께 부탁하노니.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 운동력이 있습니다. 그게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기에 여러분 은혜의 말씀에 우리를 부탁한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이게 무슨 얘기예요? 예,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를 책임져 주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할렐루야.
아멘.
아버지 믿습니다.
뭐가 나를 책임져 줘요?
말씀.
여러분, 누가 나를 책임져 줘야 돼요?
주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 예, 자녀가 나를 책임져 주지. 큰 복받은 분이요. 아멘. 예, 그래서 자녀가 나를 책임져 줄 수 있다니까 얼마나 그거 복이 돼. 그렇죠? 근데 언제까지 복 책임져 줘요? 여러분, 나를 맡기고 나를 책임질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그 부탁, 왜 부탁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를 뭐한다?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누군가 나를 책임져 줄 수만 있다면, 나를 책임져 줄 수 있는 사람과 내가 한, 그거 복 있는 사람이에요.
아멘.
왜 나를 책임져 주지 못하는, 못함을 받은 사람들이 많지. 내 한 몸 어디다 의지하지고 살 길이 없는 사람들도 이 땅에 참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나를 누군가 책임져 준다. 너무 감사하지. 그렇죠?
아멘.
그런데 여러분, 나를 최고로 책임져 줄 수 있는 것은 육십육 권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책임져 주니까 사도 바울이, 야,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를 뭐한다? 부탁한다라고. 예.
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아멘.
아멘.
우리 가운데에 이 거하심에, 그게 뭐예요?
아멘.
예수.
여러분, 예수님이시잖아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예수로 거하셨고, 예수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그 말씀의 언약대로, 여러분 그냥 이루어졌습니까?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여러분 이 땅에서 공생의 삶을 사시고 여러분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모든 것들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구약의 언약된 말씀대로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대로예요. 그렇죠?
아멘.
말씀대로 된 거지 그냥 즉흥적으로 된 것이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말씀대로 예수 오셨고 말씀대로 죽으셨고 말씀대로 부활하셨고 말씀대로 말씀대로 말씀대로.
아멘. 아멘.
예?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제 우리가 부활절 때 우리가 많은 우리가 예, 그 보는 말씀, 예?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뭐라고 얘기를 해요? 말씀대로 성경대로 그가 죽으시고 그가 부활하셨다고요. 여러분 말씀대로 되어졌어요.
아멘.
오늘 이 시간도, 아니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하는 그 모든 신앙생활 속에서 이루어져야 할 것이 뭐예요?
말씀, 말씀.
이루어져야 할 게 뭐예요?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말씀이 이루어지는 삶을 경험하고 그것을 체험적으로 가지고 사는 성도는요, 여러분 절대 흔들림이 없습니다.
아멘.
흔들릴 수 있어요?
아멘.
여러분 말씀을 이루어가고 말씀이 되어지는 것이 여러분 보여지고 그 언약의 말씀대로 되어지는 것이 간증이 되어지는 성도는요, 흔들리지 않아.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것을 알기에 뭐예요? 은혜의 말씀에 너희를 우리를 부탁한다라고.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너희를 어떻게 하해, 어떻게 해요? 너희를 능히 든든하게 세우사.
능히 든든하게
아멘.
할렐루야. 뭐가 나를 세워가고 있어요? 여러분 뭐가 나를 세워가고 있어요?
하나님 말씀.
나는 허물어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워지고 있습니까? 세워져야 돼요.
아멘.
우리 결단코 무너지지 마시고 세워져야 되는데 뭐가 나를 세워요?
아멘.
뭐가?
말씀, 하나님 말씀.
그냥? 그냥? 아니요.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을 든든히 세우는 거예요.
아멘.
말씀이 세워지는 것만큼 든든한 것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왜? 말씀을 일 점 일 회기를 세상 모든 것은 다 없어져요.
주여.
맞죠? 세상 모두 아무리 귀하고 값지고 복되고 다이아몬드가 아무리 단단해도 여러분 마지막 때 다 사라질 거예요. 이 땅의 모든 것들은 다 사라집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그래서 거기다 정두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소망이 거기에 있어서는 안 되는 이유가 다 사라져요. 그렇죠? 그러나 뭐는 없어지잖아요.
말씀.
아멘.
네.
일 점 일 획이라도 뭐해요?
이래. 아멘.
육십 년간 그 어떤 하나님의 말씀 그 한 점도 뭐해요?
틀리자.
한 점도 사라지지 않아요.
아,
가장 온전한 것이 뭐예요?
하나님 말씀.
말씀이에요.
주여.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온전한 것은 말씀이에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씀 앞에 부탁하는 거예요.
아멘.
이 견고함 앞에, 이 말씀 앞에 우리가 세워지기를 원하는, 아니 세워질 수 있어요. 말씀이 우리 속에서 역사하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심령 속에서 일하시면, 하나님의 말씀이 일할 수 있는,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일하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시며 귀한 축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일하는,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 역사가 이루어지는, 여러분 그것이 간증이 되세요.
음. 아멘.
여러분 많은 간증을 갖고 사세요. 할렐루야. 말씀이 이루어지는, 말씀이 응답되어지는, 할렐루야. 그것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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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였을 때 든든하지.
아멘.
든든하지.
아멘.
아멘. 예, 경험되어지니까, 경험되어지니까 걱정할 것이 뭐예요? 예, 지난 우리 지방회 때, 예, 이제 그 목사님들이 모이는데 우리 이제 베트남 같이 가시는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그 목사님한테 이제 원고 이제 보냈다고. 그래서 이제 원고가 좀 길어요, 목사님. 지난번에는 열다섯 페이지, 그 페이지 수마다 번역비가 나가거든요. 페이지 수마다 번역비를 이제 다 이렇게 주는데 이번에 한 스물다섯 장 이상 될 것 같아서, 그 열 장 넘어가잖아요. 열 장이 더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스물다섯 장 이상 될 것 같아서 목사님 그렇게 하면 좀 줄일까요? 그랬더니 아니 괜찮아, 그냥 다 해. 그러면서 딱 한마디를 하세요. 뭐 다 당신이 다 할 건데, 당신이 다 할 건데 뭘. 그게 무슨 소리, 소리요? 응? 그, 그거 다 당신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왜? 지난번에 봤으니까 자기도.
아멘.
본인이 경험하셨잖아요. 응? 응? 자기는 우리 교회가 과연 그걸 감당할까? 그래서 에이 안 해도 돼 하고 조금 얘기하셨는데 그걸 전부 다 다 한다고 말할 때 황당했지 그분이. 왜? 저도 뭐 하나님. 근데 뭐해요? 예? 하게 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을 통해서 다 하게 하셨잖아요. 그 모든 거 다 하게 하셨잖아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 경험이 있으니까 그걸 이렇게, 그래서 속으로 그랬어요. 제가. 에이, 목사님 믿음도 좋다. <laughs> 갈 곳 이런 한 분도 없는데? 맞아요. 아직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죠? 예, 하나님이 하시는 대로 가는 거예요, 우리는.
아멘.
근데 그 믿음이 뭐예요? 저도 반대, 아니, 안 돼가 아니라, 아, 하나님이 일하시겠구나.
아멘.
아멘.
하나님이 일하시겠구나. 왜 이게 경험이요? 왜 한번 경험을 했잖아요.
네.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가를 경험했잖아요.
아멘.
종의 마음속에, 예, 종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속에, 아, 이만큼 좀 하고 싶다, 이만큼 하라는 말씀. 처음엔 저도 아니요, 하나님 지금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그걸 해요 하고 제가 그렇게 했지만 그것을 수용하고 그걸 말씀할 때, 그것을 믿고 말할 때 하나님께서 더 크게 일하셨잖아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더 크게 일하셨잖아요. 그 경험이 있으니까 걱정해야 안 해? 안 하지.
요, 요만큼도 안 해. 왜? 아, 주시는 대로 가는 거요.
아멘.
응, 주시는 대로 가는 거지 뭘. 예, 그거 내가 걱정할. 왜 한 번 하고 났더니, 예, 경험이 여러분 간증이 여러분에게는 큰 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많은 간증 가지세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진짜로 나를 붙잡고 계시는 말씀, 나를, 나에게 오늘 나를 든든히 세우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여러분 꼭 붙잡고 그 말씀이 이루어지고 그 말씀대로 기업이 되어지는, 아멘. 기업이 뭐요? 이게 상이지 뭐요? 이게 하늘에서 누가 우리가 누릴 축복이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말씀이 기업이 되세요.
아멘. 아멘. 하나님
이 육신육과 말씀이
아버지.
여러분 기업이 되세요.
아멘.
아멘.
이것이 기업이 되시면 무궁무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실 것 많아요.
아멘.
여러분, 많아요. 그것이 여러분 이 땅에서뿐 아니라 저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뭘 갖고 우리에게 축복하십니까?
아멘. 아멘.
뭘 갖고 상, 상업 주십니까? 네 말씀, 내 말에, 네, 너희 속에서, 너희 인생 속에서, 너희 삶 속에서 내 말씀을 얼마나 이루고 왔니?
아버지.
내가 말하는 것이 얼마나 너의 삶 속에서 너를 든든히 세우며 살아왔냐고 우리 주님은 그것 보시고 심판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예, 자기는 이제 떠나가지만 그 세운 그 성도들 두고 떠나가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에 그들을 든든히 세울 말씀, 그에게 영원한 기업을 줄 말씀 앞에 그들을 부탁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대로 응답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아멘. 아멘.
너와 여러분에게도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말씀 앞에 든든히 세워지는, 할렐루야, 귀한 복된 은혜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네.
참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에 그 사랑하는 에베소 성도들을 붙잡고 그들을 세울 수 있는 말씀이 있기에 그 말씀 앞에 사도 바울은 부탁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는 그 길을 그는 갈 수 있는 것은 다시는 그들의 얼굴을 육신적으로 볼 수는 없으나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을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을 든든히 붙잡아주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기업이 되니 그 말씀 앞에 그들을 부탁하고 그는 주님의 뜻이 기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간 줄 믿습니다.
주여. 주여. 아멘. 주님. 아멘.
아멘.
에베소 교인들뿐 아니라 오늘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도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붙잡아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나를 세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이 나를 세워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진짜로 유다서의 말씀처럼 자기를 건축하라 하셨으니 하나님 말씀 앞에 내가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으로 세워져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기업이 있는, 하나님의 나라에 상급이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견고하게 세워져가는 귀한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서 기도 올려 싸움나이다. 아멘.